메리! 메리! 메리야, 언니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어. 같이 인사해줄 거야? 여러분 안녕. 메리 뽀뽀. 뽀뽀. 안녕. 메리 소리 질러. 치. 괜찮아. 안녕하세요. 저는 아쿠아플라넷 일산에서 근무하고 있는 아쿠아리스트 황희원 주임입니다. 사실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저희 직원들이 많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마다 카풀을 해서 가고 있는데 저기 저희 직원차가 오고 있네요.
잘 잤어요? 뭐야?
안녕하세요.
카메라 뭐예요 이거?
<laughs> 자, 저희 아쿠아리움에 거의 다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크루즈 모양을 본떠서 만든 외관이거든요. 꽤 비싼 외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그거 아니 이게 내가
여기 있는 친구는 바이칼 물범 애들이고요. 걔가 산이. 저기 조금 못생긴 애가 이슬이. 니콜, 니콜. 네. 애들이 아침이라서 좀 많이 졸린가 봐요. 메리! 잘 잤어? 여기 있는 메리는 제가 지금 담당하고 있는 친구. <laughs> 이렇게 가끔 물도 뿌려요. 애가 되게 장난이 많아가지고 저랑 가장 친한 친구예요. <laughs> 메리! 물 뿌리면 어떡해! 아, 진짜! 여기는 저희가 아침마다 조회를 하는 곳입니다. 스카이팜이고요. 저희 직원들이 아침 조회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고등어랑 열빙어 이렇게 생선이 있거든요. 이거를 손질을 하고 그리고 안 좋은 것들을 골라내서 동물들한테 제일 좋은 것들만 골라서 줄 거예요. 제가 혼자 살면서 이렇게 요리를 잘 안 하거든요. 근데 5년 동안 하루에 거의 1시간씩 이렇게 생선 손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실력이 늘었어요. 이슬이! 일단 우선은 고객분들한테 이 동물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이기도 하면서 제가 이 친구들과 교감을 하는 시간이기도 해요. 아이 컨택을 하고 만지고 교감을 하면서 그와 동시에 이 친구들이 아픈 곳이 없는지, 아픈 곳이 있으면 수의사랑 같이 와서 뭐 치료를 한다거나 그런 거를 하고 있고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께 저희 동물들을 생생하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외모를 포기했습니다. <laughs> 메리! 아싸!
아쿠아플라넷 일산의 마스코트죠. 우리 바다코끼리 메리와 황희연 아쿠아리스트를 소개합니다. 올해 9살이 된 아주 예쁜 여자 친구입니다. 하겠습니다.
메리야, 아픈 데 없어? 수염도 괜찮고 눈도 괜찮아? 눈물 안 흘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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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안녕. 우리 메리도 안녕.
자, 이제 생태 설명회가 방금 끝났고요. 저희 생태 설명회 보러 오는 분들이 어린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그 친구들이 이렇게 간접적으로라도 바다코끼리에 대해서 알아가고 재미있어하는 모습을 보면은 저희가 많이 뿌듯하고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짠! 저희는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어서 밥 먹으러 가는 길이고요. 뭐 먹죠?
밥 먹을까요? 한식?
더워서 냉면 먹고 싶은데.
그냥 맛있는 데로 가야 돼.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주인님 저번에도 이런 거 찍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 그거 봤어요?
저 봤죠? 댓글까지 다 봤어요.
댓글 뭐라고 돼 있었어요?
댓글 뭐 좋은 것도 많고 조금 속상한 댓글도 많고.
좀 근데 이렇게 가끔씩 촬영을 하긴 하는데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고, 왜냐면 사람들은 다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돈 벌려고 저렇게 동물한테 밥 준다라고 하면은, 근데 뒤에서는 막 사료 조리하고 청소하고 막 땀 흘리면서 일하는데 약간 그런 거를 가볍게 그냥 쉽게 가볍게 보이는 네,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좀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여기는 더 정글이라고 육상 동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 곳인데요. 지금부터 제가 patrol을 돌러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계장님.
자기 소개 좀 해주시죠.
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서 동물들을 치료해주고 있는 박지영 수의사입니다.
하루에 4번 먹는데 오전.
네, 네 번.
와, 진짜 많이 컸다.
네.
어떡해. 엄청 많이 컸네요, 얘네들.
그쵸.
아니, 저번에 기어다녔는데?
엄마가 잘 안 돌봐가지고 애기들이 여기서 잘 자랄 수 있을까 했는데 지금 다행히도 쑥쑥 잘 자라고 있어요.
많이 먹었어? 맛있었어? 대답해주는데? <laughs> 저희 아쿠아리스트들은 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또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거든요. 뭐 멸종위기 생물들을 연구하거나 또는 보호하고 번식을 시키는 일들도 하고 있어요. 저희 실제로 여수나 제주에서는 바다거북을 야생으로 방생을 하기도 하고요. 저희 일산에서 굉장히 드문 사례인데 아쿠아리스트들의 노력으로 찬물범 실내 번식 성공을 했거든요. 개인적으로 일하면서 가장 보람되고 뿌듯했던 순간이었어요.
아, 저게 이게
내려가서 보면 자, 여기는 제가 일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지금 이제 5시가 넘어서 저희 동물들 사육일지를 매일매일 쓰거든요. 보시면은 그 동물사들의 기온, 수온 이런 기본적인 정보랑 그 친구들이 오늘 하루에 얼마나 먹었는지 정보를 공유하는 겁니다. 보통 동물 관련된 학과를 나오는 게 많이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자격증인데요. 다이빙 자격증이 좀 필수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외국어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우리나라가 그렇게 동물원이나 아쿠아리움 역사가 엄청 깊은 건 아니어서 공부를 할 때 외국 자료들을 많이 보고 공부를 하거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무작정 동물이 좋다고 해서 이 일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아프거나 죽거나 그런 것들도 직접 봐야 되고 저희가 365일 얘네들을 케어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내심이나 또는 책임감 그런 것들을 많이 필요로 하는 일인 것 같아요.
메리야! 메리야, 언니 갈게. 잘 있어. 내일 보자. 많은 분들이 저희 H로그를 보시고 아쿠아리스트가 단순히 동물들한테 먹이만 주는 사람이 아니라 이 동물들과 교감을 하고 같이 케어를 하기 위해서 많이 애쓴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내일을 위해서 이제 집으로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메리도 안녕! 아, 근데 좀 심한데요, 이거? 어떡해. 근데 늙어가지고 잘 없어지진 않는데?